오, 해저터널.
해저터널.
음.
이쪽이 장사도 잘 되겠다.
해저터널, 해저터널, 해저터널.
나 들어가지?
간 사람들이 가, 가는 사람들인가 봐.
되게 별로 없구만. 육지가. 원래 막히지도 않는구만.
아니, 안에가 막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이, 이제 이 차선 한참. 이거 봐, 오른쪽은 이 차선 오는 거잖아.
그러네.
이거 이제 갑니다.
고고. 안녕.
보령 해저터널.
해저터널. 우와.
이제 쭉 이제 아래로 내려가기, 이제 아래로 이제 내려가는 게 느껴질 거야 아마.
우와, 대박.
이제 좀 이제 슥 내려갈 거야 아마.
오, 바다, 바다.
이래가는 말인데
어머, 어머, 어머.
아직까지 아직까지 거기 이제 바다 쪽으로 안 들어갔어요.
아직까진 도로야?
칠 분 걸린다. 어떤 사람이 칠 분 걸렸대.
도로긴 도로지.
그건 십 분 구 분 좀 많이 적네.
그래, 얼마 안 걸려.
그러네.
어머, 막힌다더니 안 막히네.
원산도 다 길가가 주차장이라 가지고.
장사하면 자러 갔다.
짠짠.
자, 이거 봐. 이게 지금 여기 육지야. 네? 예.
아주 육이네. 여, 여기부터 이제 이렇게 확 느껴져?
네,
좀 느껴지긴 느껴지.
오, 이제 좀 있으면 바다를 지나가네.
우와, 우와, 에헤.
이제 바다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.
어떤 소리야?
좀, 좀 내려, 내려가기 시작합니다.
바퀴.
바다로, 바다 아래, 바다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.
어, 이제 바다야, 바다.
예.
바다다.
여기 이제 바다 속을 가고 있습니다.
바다!
바닷속이야, 이제.
국민은 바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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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다.
아, 지금 바, 바다 이렇게 화살표 봐봐, 화살표.
<laughs>
바다표, 바다를 가고 있죠.
오, 우리가 바다를 걸어.
켜놨네.
에, 우와,
내가 지금 이 바닷속이야?
어.
뭔가 이렇게 바다 볼 수 있는, 그러니까 암, 다 암석이니까 뭐 바다 볼 수 없지, 그치?
대박.
맞아.
그치.
있으면은 그런 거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. 딱 바다 딱 유류돼가지고.
어.
아, 유리. 와,
어, 비가 오나?
와.
졌다.
저두항, 태안 남면.
음.
와, 벌써 나왔어.
딱 칠 분 걸리네.
아.
여, 여기 또 뭐야?
와, 어, 근데 여기 이 차선이네, 이 앞은. 여기 관리소, 관리소고.
나오는 차.
어.
우와.